보통 흑자라고 하는 녀석들을 갖고 계시는데 전체적인 레이저 토닝을 받고 막 그러는 경우도 은근히 있죠. 근데 레이저 토닝은 전체적인 톤을 고르고 맑게 하는데 적합하지 부분적인 색소를 없애는 데는 좀 역부족인 거죠. 그래서 보통 색소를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레이저를 쓰는데 롱알렉스 레이저를 쓴다든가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를 쓴다든가 pico 레이저를 쓴다든가 뭐 이런 방법을 쓰는 편이죠. 다음은 흔히들 색소라고 하는 것들, 기미라고 하시는데 기미가 그렇게 많이 도드라지는 편은 아니죠. 하지만 진하고 국소적으로 발달이 된 몇 가지 색소들이 있어요. 보통 흑자라고 하는 녀석들을 갖고 계시는데 요놈 하나 때문에 전체적인 레이저 토닝을 받고 막 그러는 경우도 은근히 있죠. 근데 레이저 토닝은 전체적인 톤을 고르고 맑게 하는데 적합하지 국소적으로 모여있는 치료에는 적합한 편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얼굴 전체에 조사하는 레이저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에너지 그리고 좀 더 집중되어 있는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냥 단순히 색소를 좀 잘게 깨주는 정도가 아니라 떨궈져 나가게 그 밑에 남아있는 것들은 또 레이저로 밀도 있게 제거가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 얼굴 전체의 톤을 환하게 만드는 레이저 토닝 수준으로 부분적인 색소를 없애는 데는 좀 역부족인 거죠. 그래서 보통 색소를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레이저를 쓰는데 롱알렉스 레이저를 쓴다든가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를 쓴다든가 pico 레이저를 쓴다든가 뭐 이런 방법을 쓰는 편이죠. 그래서 알렉스 같은 뭐 Q-switch 레이저를 쓰는 분들도 있는데 이걸 잘 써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레이저들이 색소를 먼저 딱지로 만들어서 제거를 해주면 그 다음 치료가 좀 더 용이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븀야그 같은 걸로 미리 깎아주는 분들도 있고 씨오투 레이저로 정밀하게 제거를 해주고 치료를 들어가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좌우 환자 사진을 비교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전체적인 톤도 맑고 부분적인 자잘한 색소부터 크게 모여있는 색소 모든 것들이 다 전체적으로 깨끗해진 게 보이죠. 색소가 평생 안 생기냐? 그렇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자외선 맞은 부분을 색소를 만들고 방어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멜라닌을 만드는 건 자연적인 섭리고 내 피부의 보호작용이니 당연히 생기는 겁니다. 그게 건강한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톤이 맑아지고 여기 있던 색소들도 깨끗해진 치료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색소를 없애는 데 있어서 어디에 타겟을 주로 할지, 어떤 색소 위주로 제거가 되어야 될지 환자한테 꼭 물어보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